자, 연출. 하나 아는 거 벤디용 노래일 것 같으니까 어, 이따가 할게요. 오! 덕! 아펑. 내가 벤디를 일 편을 해봤거든. 챕터 일에 했는데 그때 진짜 무서웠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합니다. 근데 뭐야, 진짜 이 판지랑 싸우는 거야? 아니, 이걸 예상 못했는데? 와, 라이팅 봐, 쉐딩 봐, 미친. 프나펑에 쉐딩이 나올 줄 상상도 못했는데? 멋지다. 아, 노래. 노래는 뭐 죽이네요. <laughs> 얘는 안 불러! 얘 안 불러! <laughs> 얘 안 불러! <laughs> 여신 대신에 라디오네. 야, 남친도 제정신이 아닌가 봐. 이제 뭐 표지판이랑 싸우고 있어. 이렇게 그 뭐 간판이랑 노래 못하지. 그치? 아, 못 부르지. 살짝 그 스틱맨 기억하시나요? 스틱맨에서 입이 없는 스틱맨 그거랑 비슷하네. 입이 없으니까 라디오로 싸우는 스틱맨 뭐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 어? 어? 왜 노래가 조용해지는데? 때렸다. 넌 왜 때리고 보니? 아니, 넌 왜 때리고 보니? 넌 대체 왜? 아, 이 새끼를 왜 때리고 봐 진짜. 뭐든 간에. 차라야 뭘 다, 다 찌르고 봐? 밀어. 존나 밀어. 어, 사탄이랑 비슷한 개념이군요. 아직 기믹은 없습니다. 다행히. 노래 개쩔어. 근데 진짜 노래 진짜 댕쩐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지금 노래 너무 좋은데요? 뭔가 스윙이랑 락이랑 메탈이랑 다 합쳤어. 근데 노래가 좋아. 야. 어, 근데 얘 엄청 민다. 조심해야겠는데?
자, 까물 조금 있어요. 알겠습니다. 욕은 할 것 같아요. 거의 확실히. 피자와 사르가 진짜 밴디를 본 <laughs> 본적들이. 그니까요. 아, 아 맞다. 이 캐릭터 있었지? 제가 벤디 스토리는 다 알아요.
My lord.
얘가 이제 벤디 추종자 같은 느낌 같은데? 아, 이 와프, 이 뭐 포탈 같은 거에 이게 다 막혀지나 봐.
There's only one way to put an end to this, but it's not gonna be pleasant. What the?
<laughs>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잉크노트. 아, 지뢰다. 아, 그 누르지 말라는 거고. 섀도우 노트는 즉사. 알겠습니다. 검정색 키는 피하세요 이거군요. 저 뒤에 나타나네. 쟤는 원래 없었죠. 어, 괜히 긴장돼. 괜히 긴장돼. 살짝 힘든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너무 긴장되는데? 뭔가 나올 것 같아. 남친도 고생이다. 근데 넌 어쩌다가 포탈 통해서 이런 것이 나오고 잉크 나올 것 같다. 슬슬 나온다. 아, 깜! 그렇게 안 놀랐어요. 괜찮아. 얘는 괜찮았어. 그냥 놀랍지 않았어요. 안 놀랐어요. 솔직히 눈이 좀 아파오긴 합니다. 아유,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부들부들. 이 정도는 귀엽지. 아, 못 봤어. 막 웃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죽었다? 슬슬 하나도 나오지 않나? 아, 아래쪽에 나오는 거. 그렇지. <laughs> 웃는 것 같아. <laughs> 역시 빵의 힘은 대단대단했다. 빵의 힘은 대단했다. Yeah, easy game, easy game. 다음 뭐야?
Not bad.
Not bad. 음. 어, 얘 뭐? 어? 얘 뭐지? 넌 뭐야? 빵을 먹고 <laughs> 팬티를 빵빵 터뜨렸다. Special note는 똑같고요. Combat, combat mechanics. Members of the Butcher Gang can either come from the left or right of the screen. Only once they stop walking and begin their attacks can use the left or right attack buttons to combat them. While waiting for your attack cooldown, dodge the Butcher Gang's attacks by pressing the dodge key. 그냥 피하고 때려라. 이건 좀 도전을 몇 번 해야겠는데? 익숙해져야겠어. 아! 죽어! 아, 얘 몇 방 몇, 몇 방 쳐야 되네? 어, 잠깐만. <laughs> 야, 얘는, 얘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네요? 아이고. 어? 아니야. <laughs> Sorry. 아! 아, 씨발 새끼야! 아니야, 오히려 덕분에 차분해졌어.
아, 좆됐다. 피해요. 때려요. 때려요. 죽였어요. 또 왔네요. 피해요. 때려요. 오, 다 죽였어요. 고, 고마워요 팀킬. 야, 계속 미는데? 야, 계속 미는데? 노래 댕 좋아. 버추얼도 정색했어. 뭐야 저거. 야! 치지 마, 그냥. 그냥 치지 마. 저 새끼 갈 때까지. 계속 있어? 안 가네? 그래. 아, 꺼져. 이제 귀여워 이 자식아. 자, 사 패 남았다 있지 이제. 후. 아니, 누가 봐도 위치잖아. <laughs> 노래를 할까 하면서. 야, 빨리 빨리 튀어. 근데 아까 삼 트 누가 뭐 오십, 어? 삼 회 뭐 누가 오십 트라고 했는데 그래도 꽤 잘했네요. 런! 뛰래. 도망가래. 가자. 저, 존나 뛰어! 남친 얼굴 봐! 존나 뛰어! 아, 쫓아면 올수록 더 가까워지는구나. 따지고 말하면 뭐 치는 거 없으면 이거 쉬워 이제.
뭐야? 뭐, 뭐, 무지개 색깔. 아니 잠깐만, 여기에다가 잉크를 섞었어? 황금 그건가? 황금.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황금 황금 노란색인가? 노란색 잉크지? 아 노란색 잉크가 같아. 그치 그치. 그래 그래 그래. 자즉사네. 아! 너무 너무 그렇게 넣었잖아. 너무 삽입을 너무 검정색이랑 너무 삽입을 잘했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진짜. 아, 보시 필요해 진짜. 내가 보, 보스를 깨고 싶은데 이 부분 너무 놀랐어 진짜. 와. 아, 키 자체는 딱 봐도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근데 노란색이 너무 잘 보여. 너무 아름답게 황금색이야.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색깔 조합이에요. 황금색이랑 검정색. 달려! 남친 달려!
어, 배경 그림도 이쁘게, 아니, 솔직히 진짜 고퀄이긴 해요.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 뭐야, 또? 야, 이 정도면 너무 우려먹는 거 아니에요? 야, 이 정도면 우려먹는 거다. 하지만 노래는 좋아. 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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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 하지만 노래는 좋아, 젠장. 어, 그래, 포기 잘했다. <laughs> 김치를 썰어서 다행이다. 그래요, 연출 봅시다. 어차피 연출을 보는, 보려는, 와, 얘, 얘 나쁜 놈이지, 얘.
Those who mess with the Ink Demon shall pay.
도망쳐, 도망쳐, 포탈! 빨리 열려라, 포탈! 으휴, 바보, 으휴, 으휴. 숨었어? 화장실에, 뭐 캐비넷에 숨은 거야? 에. 튀어, 튀어, 튀어. 앞에, 앞에 딱 부딪힐 것 같지 않아요? 아, 떨어지네. 아이고. 어? 야, 마이크로 때려! 마이크로 쳐 때려! 할 수 있어! 그렇지! 마이크 좋아. 와, 얘 싸움 잘하는데, 야! 야! 자, 잘 싸우는데? 야, 존나 잘 싸우는? <laughs> 무쌍이요? 안 돼. 도망쳐. 아우, 야, 죽었어, 죽었어. 이 정도면 죽은 거야. 야, 피 너무 난다. 죽었는데. 아이고, 야, 피 너무 흘린다. 뭐야? 오, 포효인가? 사자. 오.
대단한데. 그렇게 뭐 아쉽게도 마지막 week는 못 겠, 마지막 노래는 못 겠지만 인디 크로스 스트림인가 테일인가 뭔가 했습니다. 네, 인기, 뭐였지? <laughs> 인디 크로스였습니다. 자,
It's time.
이 새끼네. 너는 얼마나 강하냐?
But now the wait is over.
너는 얼마나 강하냐? 어이, 그렇지. 분위기 있어. 노래 분위기 있어. 하지만 실력은 역시 잉크 몬스터보다는 이런 깜짝이야. 하지만 놀라지 않았어요. 아이스 쥐탕님, 아이스 쥐탕님? Hello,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좋은 밤이신가요? 이름들이 신기하네요. 왜 이렇게 안 놀랍지? 이젠 안 놀라. 이제는 그냥 그런가 보니 하고 있어. 내 성향이 생긴 건가? 아! 아이스 깜짝이야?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나 즉사키 눌렀니? 다음, 다음이었나? 슬슬이야, 슬슬이야. 피했어!
저게 다였구나. 아이, 그건 좀 하나다. 저게 다였어? 아, 이 새끼가 저 그래서 그 진짜 레알 깜놀렸구나. 저게 다였구나. 아! 어! 내 노래 좋아해요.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 딴딴딴딴딴딴딴 Welcome to the dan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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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 디엘게임스님이 참여했어? <gasps> 따따따따따 따따따. 얘기도 안 해. 말도 안 해. 따따따따따. 아, 리믹스 버전이긴 하네요, 그래도. 딴 딴 따다따다따다따 따다따다 딴딴딴. 아, 오랜만이다. 디엘케스 진짜 좋아했는데 오랜만에 다시 들어야겠다. 노랑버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어? 아, 왜? 어째서? 어째서? 뒤에 애니메이션도 와, 근데 솔직히 이게 프나펑이라고 별로 믿겨지지 않아요. 이게 프나펑? 실화냐? 와, 뒤에 막 애니메이션 연출하는 거 진짜 쩐다. 어, 이게 진정 푸나펑인가? 그니까. 솔직히 이 정도면 한 이 불 정도로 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물론 그러면 사람들이 안 하려나? 근데 어쨌든 쩐다. 이거는 원작을 훨씬 넘었어, 퀄리티가.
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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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심한 박수. 야, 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